우리가 함께 읽은 히브리서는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시인하, 시인하지만 여전히 고단하고 또 피곤한 일상에 지쳐서 삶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왜 나에게 이런 어려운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걸까? 어째서 나에게 고난의 시간이 끊이지를 않는 걸까? 라는 질문을 안고 살아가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해 쓰인 편지입니다. 그리고 이 편지글을 통해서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가 가진 신앙의 가치를 다시금 재발견시키고자 하는 목적에 이 글을 썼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여러 신을 섬겼고 또 황제를 신격, 신격화했기 때문에 로마의 문화를 따르지 않는 기독교인들은 정치적 핍박이나 사회적 위협 아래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구나 유대교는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때 예수를 따르기로 결심한 기독교로 전향한 유대인들은 신성 모독자요 민족성마저 배반한 이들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당시 사회에서 기독교인들에게 설 자리가 없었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이 처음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고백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그 기쁨과 감격이 있었을 것입니다. 죄인된 자신들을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놀랍고 또 너무나 감사해서 기쁨의 찬양을 부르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잠시 그 이후에 펼쳐진 그들의 삶이 고난의 연속이었던 것이죠. 고난의 내용은 다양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 못할 개인적인 문제로 신음하고 있는 이들, 또 신앙의 열심을 내지만 어떠한 열매도 보이지 않아서 낙심한 이들, 또 타성에 젖은 신앙생활로 종교적 매너리즘에 빠진 이들, 그리고 여전히 화려한 유대교의 종교의식과 제사의식은 거행되어, 거행되어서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이 과연 진짜일까? 과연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이 진리일까? 율법적 제의를 따라야만 하는, 율법적 제의를 따라야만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것은 아닌가라는 의구심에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이들까지 그 문제는 참으로도 참으로 다양했습니다. 이렇듯 반복되는 일상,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현실 속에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들었던 질문은 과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예수를 믿으면 좀 삶이 나아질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어째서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만 하는 걸까? 왜 이런 어려움은 끝나지 않는 걸까? 그들의 마음속에 끊이지 않는 질문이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인생에도 그렇지만 하나님이 한 번만, 하나님이 한 번만 기적을 일으켜 주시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관하고 계시니까 빨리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솔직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러시는 건가요? 이해가 되지 않는 순간들이 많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푸념을 늘어놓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죠. 모세가 주께 아뢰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종을 괴롭게 하나이까? 어째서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하지 않으시고 이 모든 백성의 짐을 내게 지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그리고 예레미야도 바벨론으로, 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이스라엘의 현실을 바라보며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어찌하여 주께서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신앙에 대한 회의감, 갈등과 고민, 그리고 신앙이 자신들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 가운데 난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예수를 믿는 것이 왜 손가락질 받을 일이고 고난받아야 하는 일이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신들에게, 자신들의 처해진 그 상황과 현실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이해되지 않아서 왜요? 어째서요? 이런 질문을 할 때 있지 않으신가요? 저를 포함해서 이런 어려움, 고민, 갈등 다들 겪어오지 않으셨나요? 세례 요한도 우리와 비슷한 고민을 했습니다. 예수가 정말 오실 그 메시아가 맞나? 마음의 확신이 점차 의심으로 바뀌게 되었죠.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당신이 정말 오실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에이든 토저 목사님도 비슷한 맥락에서 이러한 글을 남기셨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거듭나지 못한 사람보다 피곤하다. 왜냐하면 그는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성도의 마음 가운데 거룩함으로 끌고 가려는 성령님의 힘과 죄로 끌고 가려고 하는 죄의 본성의 힘이 충돌하기 때문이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노출되어 있기 때문이다. 갈등이 있다는 것은, 신앙에 대한 고민이 있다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다. 이것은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이 결코 알 수 없는 심리적 갈등과 고민이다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히브리서 저자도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현실 속에서 이해되지 않는 그 상황 속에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장 바로 앞절에 십 장 삼십오 절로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히브리서 저자가 지금 뭐라고 하고 있나요? 담대함을 버리지 말아라. 믿음으로 살아라. 뒤로 후퇴하지 말아라. 오직 너희는 영혼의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다. 오직 영혼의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저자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소유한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저자가 그것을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그들이 소유한 믿음이 무엇인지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들을 창조세계 앞에 불러 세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세계 앞에 이 글을 읽고 있는 유대인 독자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그 창조세계 앞에 세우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아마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께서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창조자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기 위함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 발 더 들어가서 봐야 합니다. 창조세계 앞에 그리스도인들을 다시금 세우는 이유, 우리는 그것을 봐야 하는 것이죠. 첫째는 삶에 지쳐 낙심하고 있는 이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라는 것을 다시금 각인시켜주는 것과, 둘째로는 하나님께서 태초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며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충만과 채움과 질서로 변화시켜, 질서로 변화, 변화시켜, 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말씀으로 당신의 자녀들을 빚어가시고 다듬어 가신다라고 하는 약속이죠.
자신들이 처한 상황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음, 깊음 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들에게 다시금 충만과 채움과 질서로 빚어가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 그렇게 히브리서 저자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존재인지 다시금 깨닫게 하시기 위해 그 앞에 세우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성경을 볼 때 그 창조자 앞에 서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앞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게 되는 것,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매일같이 다시금 알게 되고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창조, 창조에 관한 말씀이 그토록 중요한 것, 그리고 이 본문 말씀을 읽고 있는 원 독자들에게 그 창조 세계에 관한 내용, 하나님의 창조에 관한 내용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대 근동 사회에서 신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하는 것은 당연히 모두가 받아들였던 내용입니다. 지금처럼 진화가 맞냐, 창조가 맞냐 라고 하는 논쟁은 애시당초에 없었습니다. 모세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기록, 기록을 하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에 관한 이야기를 쭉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과거와 미래를 막 왔다 갔다 타임머신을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창조 세계를 보았기 때문에 그것을 일일이 자세하게 기록을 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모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라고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창세기의 창조기사보다 먼저 기록되어, 먼저 기록되었다라고 여겨지는 바벨론의 그 에누마 엘리시, 그리고 앗수르의 아트라하시스, 이름도 어렵습니다. 이 기록에 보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기록처럼 태초에 신에 의해서 세상이 창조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의 순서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창세기의 창조기사와 고대근동의 창조기사가 근본적으로 차이나는 것은 인간의 창조입니다. 고대근동 에누마 엘리시나 아트라하시스에 의하면 인간은 신들을 대신해 허드렛 일을 담당하는 노예로서 창조가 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고대근동의 많은 창조기사의 문헌, 문헌 중에 창조기사, 창세기의 창조기사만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신적인 존재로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인간의 특별한 관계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그래서 시편 기자도 고백을 하고 있죠. 사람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창조세계 앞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다시금 세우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요? 로마 제국의 약육강식, 적자 생존의 논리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 하는 그 생각, 생각에 삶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갑이 판을 치는 세상에서 여전히 승자 독식의 논리가 판을 치는 구조 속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한낱 부속품처럼 소모품처럼 소비되어 없어지고, 없어지고 있는 그 세상 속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는 한낱 부속품이 아니다. 소비되어 없어지는 하찮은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귀한 존재들이다. 갑이 판을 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줘야 하는 시대적 사명이 너희에게 있다는 것을 다시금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창조세계 앞에 세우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는 다시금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한 여자 목사님께서, 한 여자 목사님이라고 하니까 좀 표현이 조금 웃기네요. 한 여 목사님께서 서른일곱 살의 젊은 나이에 초등학교 삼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 두 남자 아이들, 두 아들을 품에 안고 홀로서기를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서른일곱 살의 나이에 두 아들을 데리고서 홀로서기를 해야 하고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 그 목사님에게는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그저 이 두 아이들을 어떻게든 키워내고 어떻게든 잘 양육해야 하는 그 사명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는 심정으로 그 하루를 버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루하루의 시간을 버티면서 그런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한 삼 년만 지나면 이 어려움이 끝나겠거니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십오 년, 이십 년 가까이 되는 세월을, 세월이 지나는데도 여전히 그 목사님의 그 삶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던 가운데 우연히 한 책을 통하여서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이 자신의 마음속에 딱 주어지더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laughs> 그 시편 말씀이 딱 주어지는데 그 말씀이 카피를 해서 곳곳에다가 붙여놓았대요. 곳곳에다가. 그리고 그냥 지나가다가 보면 읽고 지나가다가 보면은 읽고 그냥 기계적으로 매일같이 읽었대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읽다가 그냥, 그냥 철퍼덕 엎드려져서 울기도 하고 그랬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렇게 수개월이 지났을까요? 그 말씀을 계속 그렇게 암송을 하는데 그 목사님의 마음속에서 입술로, 입술의 고백으로 이렇게 나오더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정말 징글징글하게 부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정말 징글징글하게 부족합니다. 이 고백을 하더래요. 이 고백이 터져 나오더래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그 고백을 하는데 너무 놀라, 놀랐더라는 거죠. 놀랐던 이유가 두 가지랍니다. 첫 번째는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거나 어떠한 고난이 있거나 어떠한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소리를 내 입 밖으로 내뱉지 않겠다. 불경한 소리를 내 입 밖으로 내뱉지 않겠다. 그런데 하나님을 욕하는 것보다 더 심한 하나님 징글징글하게 부족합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 그 고백을 하는데 너무나도 놀랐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놀랐던 것은 징글징글하게 부족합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백 퍼센트 진심이었다는 것에 놀랐대요. 이십 년 가까이 힘듦과 그 고난의 세월을 보내면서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던 그 울분이 진심으로 터져 나왔던 거예요. 그 두 가지 때문에 놀라서 그 목사님이 그 자리에서 철퍼덕 엎어져서 하염없이 울었대요. 하나님, 내가 이런 존재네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네요. 그리고 한, 한 삼십 분이 지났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래요.
너를 향한 구원의 십자가는 어디 있니? 너를 향한 구원의 십자가는 도대체 어디 있니? 라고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 어딘가를 막 뒤져보니까 어디에 짱 박혀, 짱 박혀 있는 그 십자가를 발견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너를 향한 그 십자가가 어디 있니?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어떠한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가 아니라 책망의 메시지로 들리더라는 거죠. 저는 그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장 삼 절의 이야기가 이렇게 오버랩 되더라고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세계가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라고 하는 이 히브리, 히브리 저자의 이 권면이 너희를 향한 십자가가 과연 어디 있니? 라고 하는 책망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창조주 앞에, 우리의 구원주 앞에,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 앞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다시금 세우면서 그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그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 그들이, 그리고 그들이 누구인지 다시금 알게 해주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창조주 앞에 그리고 우리의 구원주 앞에 우리를 다시금 세우시며 우리에게 주시는 시대적 사명이 뭘까요? 세상은 죽으면 끝난다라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품고 살아가는 너희가, 그래서 영원의 가치를 소유한 너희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무엇인지 보여줘라. 자신의 예배를 받아주지 않았다고 마음의 분을 품고 동생 아벨을 쳐 죽인 가인처럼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로 살아갔던 아벨과 같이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이것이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오늘 내가 발딛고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임을 본문은 가르쳐줍니다. 가르쳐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 절과 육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럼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에녹과 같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제가 청소년부 아이들과 말씀을 나눌 때 이야기했던 건데요. 뭐 들으, 들으셨던 우리 권사님도 계시는데 좀 다시 한번 들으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화 장르 중에 time loop라고 하는 장르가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이 계속 반복되면서 겪는 에피소드를 영화화, 영화화한 것인데요. 어, 아주 오래전에 개봉된 어, 사랑의 블랙홀이라고 하는 어, 고스트바스터즈의 그 빌 머레이가 주연한 그 사랑의 블랙홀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가 time loop를 어, 소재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그 영화 속의 주인공은 자기밖에 모르고 오만한 어, 주인공이 아주 작은 마을에 일기예보를 진행하기 위해 파견되는 것으로 그 영화의 내용은 시작이 됩니다. 그의 마음이 있다라면 하루빨리 그 도시를 벗어나는 것이 그의 간절한 소망이었습니다. 마치 요즘 현대인들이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 반복되는 일상의 삶 속에서 입사를 했지만 너의 꿈이 뭐냐라고 하면 나는 퇴사가 꿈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루빨리 그 자리에서, 그 도시에서 벗어나는 것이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폭설로 인하여서 그 주인공은 그 도시에 꼼짝없이 갇히게 되는 것으로 영화의 내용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여섯 시에 눈을 뜨니 어제와 동일한 이월 이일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월 이일이 반복이 되는데 어제 만났던 사람들을 동일하게 만나고 어제 사, 지나치면서 들었던 이야기들을 그대로 듣고, 처음에는 너무나도 혼란스러웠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뭐지? 그냥 그냥 그 하루를 보냈는데 다음날 또 일어나니 이월 이일 아침 여섯 시.
정말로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 반복되는 시간의 굴레 속에서 그 사람이 딱 갇혀버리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 경험을 그냥 마냥 조-, 좋아하게 됩니다. 대가를 치르지 않고도 기분 내키는 대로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는 술과 성적 욕구에 탐닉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도 머지않아 싫어지고 그 하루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에 절망을 느끼게 됩니다. 하루에도 열두 번도 더 자살을 하지만 다음날 아침에 깨보면 다시 상황은 이월 이일이고 상황은 전날과 똑같습니다. 결국 주인, 주인공은 깨닫습니다. 비록 날짜는 바뀌지 않아도 그 하루를 사용해서 자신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리고 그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자기의 재능을 개발을 합니다. 오로지 자기만을 위한 개발이죠. 피아노를 레슨을 받고 얼음 조각을 배우고 시를 암송하고 외국어를 배웁니다. 모두가 연일 반복되는 하루를 사용해서 한 일이었습니다. 요즘 많은 현대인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반복되는 하루의 일과 속에서 그래, 그래도 나의 몸을 가꾸기 위하여서 어, 뭐 운동도 하고 많은 레저 스포츠를 즐기면서 어, 나의 그 다양한 재능들을 개발하기 위하여서 부단히도 분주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현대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인공이 다시금 깨닫, 깨닫는 거예요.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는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이월 이일에 일어난 다른 일들을 접하기 시작합니다. 매일같이 만났던 사람들이고 매일같이 스쳐 지나갔던 사람들인데 그 전에 보이지 않았던 사람들이 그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노숙자의 곁을 지켜주고 음식이 목에 걸려 죽을 뻔한 사람을 구해주고 쳐다도 보기, 보기 싫어했던 친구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고 나무에서 떨어져 죽을 뻔한 아이를 살려주게 됩니다. 이 일 또한 반복되는 하루를 사용해서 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역할을 즐기다 영원히 하루밖에 없는 작은 마을의 성자, 영웅이 되죠. 그렇게 그는 영원히 벗어날 수 없을 것만 같은 이월 이일의 굴레에 갇혔지만 그 하루를 잘 사는 법을 배우게 되고 우리식 표현으로 한다면 삶의 예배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반복되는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 반복되는 하루의 삶 속에서 깨달았던 것입니다. 우리 삶의 가장 큰 도전에 부딪힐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웅적, 희생적 삶을 요구하실 때가 아니라 매일의 일상에 충실하도록 부르실 때라는 것입니다. 십팔 세기 예수회의 영성 작가였던 장 피에르 드 코사드는 평범한 현 순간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에 신앙생활의 비밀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일상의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일상, 지금의 현 순간에는 우리의 가장 무모한 꿈마저도 능가하는 무한한 부요가 담겨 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에게 믿음과 사랑이 있는 만큼만 그것을 누릴 수 있다. 사랑이 많은 영혼일수록 더 갈망하고 더 바라며 더 찾는다. 하나님의 뜻은 매 순간 속에 나타난다. 매 순간은 거대한 바다며 우리는 자신의 심령이 믿음과 신뢰와 사랑으로 넘치는 만큼만 그 송을, 그 속을 측량할 수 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처럼 신앙의 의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자신이 누구인지 매일같이 끊임없이 확인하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달아 그 말씀을 믿음으로 신뢰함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의 삶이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혹여나 지금 마음의 상실감, 때론 반복되는 일상 속에 지쳐 삶의 좌표를 잃어버린 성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작은 위로와 격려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격려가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일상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